여기는 대한항공 라운지입니다. 안전한 여행을 위하여. 아, 지식이. 야, 라면 1년에 한 번도 안 먹는데. 1년에 한 번도 안 먹어. 라면 안 좋아해.
일본에서
라멘은 먹어. 라면 안 먹어. 와. 프리미엄 좌석으로 예매를 해서 아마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프리미엄이라고 백에도 주네요. 존나 맛없네. 이게 여러분들 기내식은 맛이 없습니다. 알아두세요. 심카드를 도착하자마자 샀습니다. 일단은 19만 동이에요. 계산해보면 한 12,000원? 일주일에 한 12,000원 하는 것 같아요. 아, 이 패치가 콧물 같네 되게. 아, 이게 아무리 프리미엄이어도 좌석이 좀 구려가지고 엉덩이가 좀 아프네요. 엉덩이가. 예. 지금 이제 이거 뭐 셔틀 비슷한 거 타고 호텔 가는 중. 도착했다링. 날씨 너무 좋다. 와우. 아, 근데 진짜 덥다. 아, 이거 사탕수수네. 아니, 아, 존나 맛있네. 아, 단계 땡겼는데 기분을 싹 좋게 해주네. 저 보트를 타고 가나 보다. 그죠? 얼굴 인식해서 들어오는 최첨단 시스템. 은근 인식 잘함. 보트 탑니다. 보트 보트. 와! 와, 물 튀긴다. 이제 버스로 또 호텔 이동합니다. 버스로. 도착 도착. 아, 좋다. 키를 받았지요. 일단은 이 숙소에 들어가서 조금 쉬다가 밥을 조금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요. 야, 진짜 이쁘다. 그죠? 사람도 많이 없고. 와, 여러분들 여기가 빈펄입니다요. 이 휴양지로서 정말 좋은 곳이 아닐까. 뭔가 이 트래블 하기에는 조금 노잼일 수도 있지만 휴양지로서는 갖추고 다 갖췄다. 어디 안 가도 되고 호텔 안에만 있어도 되는. 새가 들어왔다. 새가. 새야, 일로와.
빈펄랜드, 빈펄TV. 빈펄랜드가 숙소에 포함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비싸요. 75만. 롤러코스터도 있고 뭐 놀이기구들이 꽤 많음. 이 빈펄 안에는 그 뭐야 마트랑 편의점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 빈펄랜드 안에 있는 마트가 있거든요. 이거를 이용하시는 게 좋고요. 안 그러면 시내로 나가야 됩니다. 참고하삼. 근데 음료수나 맥주 사러 시내까지 나가는 건 너무 동선이 낭비잖아요. 배도 타야 되고 기다려야 되고, 그죠? 그냥 뭐 여기 사는 게 좋지 않나. 그리고 저기 롯데리아도 있고 스타벅스도 있어요. 웬만한 갖출 건 다 갖췄다. 여기 뭐 워터파크도 있네요. 웬만한 식당이랑 그런 건 다 여기 있는 듯. 진짜 나트랑은 한가함의 끝이에요. 사람이 그냥 없어요. 워터파크도 사람 하나도 없고 진짜 여유로는 짱이다. 여기 뭐 바베큐랑 이런 거 시켰습니다. 스타벅스는 진짜 어느 나라를 가도 맛이 똑같다. 이게 좋은 거죠. 이게 프랜차이즈의 기본 자세다. 일본에 가도 한국을 가도 맛이 정말 동일하고. 일본 맥주가 있네. 타이거나 이런 게 있을 줄 알았는데 삿포로가 있네요. 와, 생각보다 밍밍하다. 애매하나? 밥은 그냥 그렇습니다. 이 로컬에 비해서 좀 비싸고 맛도 그냥 뭐 그렇다. 나 고수 팍팍 넣은 쌀국수가 먹고 싶다 이거죠. 해변가. 아니, 직원이 있는데 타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저기도 여기도. 그러니까 롤러코스터든 뭐든 지금 기다린 줄이 없어요. 피곤해서 죽을 것 같아. 미쳤다. 와. 두 번째 쌀국수. 와.
베트남 와서 그 오토바이를 이렇게 빌렸습니다. 하루에 25만 동 정도 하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뭔가 이 나트랑 시내를 좀 둘러보려면 좋은 것 같은데 오늘 비가 온다고 합니다. 아주 좋았어요. 한국인들 많이 온다는 촌촌킴을 왔삼. 한국말이 써져 있어서 굉장히 친절.
뭐야 이거? 설거지 덜한 줄 알았네. 맛은 먹어봐.
개간지럼. 그래서 저는 대충 밥 먹고 마사지 받고 바이크 타고 지금 야시장 쪽으로 왔는데요. 여기서 일단 좀 구경하고 밥 먹을 듯 또. 자, 여기는 해산물이랑 여러 가지 파는데 한 잔. 야, 드디어 요것이가 갈릭 버터 새우. 얘는 치즈 가리비인데 가리비가 씨알이 너무 조그맣다. 야, 이거 잡히지도 않는다. 너무 약간 총 시게 맞았어요. 요건 뭘까? 애매하다. 아, 우기 시즌 계열받는다. 진짜 진짜. 그래서 나는 우비를 샀지요. 우비를 샀지만 찝찝한 거는 마찬가지. 동남아에서 ATM으로 돈 뽑기. 나와라! 마트 들려서 하와이안 셔츠 flex. 이제 입을 옷이 없어가지고 ATM은 ACB로 가셔서 뽑는 게 좋습니다. 다른 ATM은 비자가 안 되는 경우가 많다더라고요. 아, 데자뷰. 잘 잤다. 갑자기 아침이 돼서 당황스럽죠? 원래 그래요. 오늘도 조식 먹는 거 먹으러. 반미랑 핫케이크 머시기 등등. 어제와는 다른 쌀국수.
일단은 호텔에 들어왔는데요. 밥이 똑같으니까 질려요. 어제도 쌀국수, 오늘도 쌀국수. 예, 물론 베트남 쌀국수 맛있거든요. 근데 맨날 먹을 정도는 아니거든요. 아, 그리고 뭐 사실 로컬 쌀국수 맛은 또 아니에요. 저기 뭐 호치민이나 저기 시내에 나가서 먹는 게 훨씬 맛있지 확실히. 일단은 저는 저기 빈펄랜드 있잖아요. 저기 워터파크가 있어요. 저기 한번 들려볼까 생각 중이에요. 수영을 뭔가 제대로 못한 것 같아서 수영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일단 여기 방 빼고 딴 데로 옮긴 다음에 다른 호텔로 가는 중. 여기가 디스커버리라고 하네요. 편안하다. 새소리 들으며 누워있는 나. 여기 이제 비가 우기 시즌에 와서 많이 와요. 그래서 뭐 사실 뭐 호텔에만 있고 이렇게 휴양할 거면은 여기 수영장도 안에 있으니까 사실 뭐 어려움은 없어요. 시내 나가면 이제 불편하죠. 비옷을 꼭 챙기는 게 좋고, 사실 비가 좀 안 오길 기대했는데 계속 오니까 찝찝한 부분은 없지 않아 있네요. 습도도 있고 하니까. 일단 지금 일정이 이틀 정도 남았어요. 재밌게 놀다 가죠 뭐. 수영하고 왔는데 머리가 와, 대박이다. 이거 되게 맛있다. 포카리 스웨트인데 탄산이 있어요. 나트랑에 사람이 진짜 없다는 것을 알려주네요. 관객이 없어요. 뷔페 왔음. 오늘은 섬에서 다 해결하려는 느낌? 비 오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이러고 왔음. 면을 진짜 1년치 다 먹네. 두 번째 그릇. 야, 굴이 생겼다. 여러분들 노로바이러스 걸리기 딱 좋게 생겼네. 와, 불안하다 뭔가. 일어나서 조식 먹으러 왔어. 오늘도 반미랑 떡볶이가 있어서 떡볶이. 오늘도 쌀국수. 1일 1 쌀국수. 아니 근데 오늘 왜 이거 고수가 없지? 킹밖에?
이제 쌀국수도 질리고 반미도 질리고 밥도 질려. 빵이랑 아 씨발 뭐야 이거. 조식 중에 이 빵이 제일 맛있네. 반미빵인데 맛있음. 여기 호텔 디스커버리 호텔 수영장은 뭐 요래요. 조용합니다. 그리고 뭐 뒤에 바다도 있고. 바나나 맛있겠다. 시내로 나왔어요. 여기 뭐야, 여기서 밥 먹고 또 오토바이 빌렸음. 똑같은 거. 여기는 얼음이 없나 보다. 생선을 저렇게 두면은 안 되잖아. 금태 아니에요 저거? 금태? 눈알 큰 거? 요상한 카페로 왔습니다. 이런 분위기인가 보다. 디저트도 좀 있고. 자, 요게 그 베트남 코코넛 커피. 맛은 달달하면서도 다방 커피 느낌이 물씬 나요. 맛있는 편에 속합니다. 네, 완전 인스타 갬성 카페. 이게 코코넛이 씹히네.
뭐 먹지? 여기서 가야 되나 이제?
아, 총 180만 동 나왔으니까 좀 비싼 편에 속하네요. 네. 2차로 술 더 먹으러 원래 왔던 가게 왔어요. 그 강아지 있는 가리비 시켰음. 아니, 조개. 네. 조개다, 조개. 옆에서 가리비 드신다길래 새우 추천해줬어요. 네. 이렇게 먹고 맥주 3캔 먹고 안주 먹었는데 44만 동 나왔어요. 한 25,000원 정도 나왔는데 확실히 싸긴 싸다, 동남아가. 파인애플 볶음밥. 2차 왔는데 여기는 그래도 늦게까지 하는 술집인 것 같아요. 해산물도 있는 것 같고. 아니, 내가 아쉬운 게 동남아는 센 거가 없어요. 센 거. 석화 말고는 센 게 없어요. 그래서 나는 스시랑 사시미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좀 많이 아쉬워. 따뜻한 나라니까 회가 많이 없어요. 날거. 해야 되네. 후.
이야, 맛있겠다. 시소도 주네. Thank you, thank you. ip사귀를 먹었는데 와사비 맛이 나요. 이게 무슨 ip사귀죠? 호텔 가서 이제 쉰다. 오늘도 조식 먹습니다. 오늘 조식은 뭐냐? 쌀국수지 뭐야? 뭐라 해도 맛있긴 맛있어. 라임을 짜주세요. 그럼 시원한 맛이 나. 자, 오늘 대망의 마지막 날. 이제 집으로 간다. 오늘 저녁에 갑니다. 근데 오늘도 일단 체크인을 또 해야 돼요. 쉴 곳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자, 빈펄을 좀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 빈펄의 웬만한 호텔, 빌라 다 가봤어요. 5박 동안. 근데 사실상 어디가 제일 좋냐? 그 빌라 이런 데보다는 호텔이 더 좋아요. 왜냐면은 장점, 제일 좋은 거는 조식 먹으러 갈 때 엘리베이터만 타고 내려가면은 바로 조식이에요. 빌라는 독채이기 때문에 빌라에서 노는 것도 좋지만 나갈 때 불편해요. 툭을 또 불러야 되고 시내로 나가려면 또 스피드보트 타야 되고 하니까 쉽지 않은데, 아무래도 가족 단위 한 4명에서 6명이면 빌라가 좋고 한 두세 명이면 호텔이 좋을 것 같다. 예, 저는 뭐 4인실, 2인실, 6인실 다 자본 결과 일반 호텔이 조금 더 좋은 것 같다. 필요한 것도 바로바로 이제 로비에 요구할 수 있고요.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일단은 밥도 먹었고 했으니까 좀 쉬다가 수영이나 해야겠어요. 여기 친환경인 나라네요. 빨대가 플라스틱이 아니라 녹말이에요. 씹혀 씹혀. 뺨. 삐리빠라뿜. 호텔 수영장에서 수영 중. 쓰는 사람이 거의 없어. 진짜 깔끔하죠? 이제 간다.
시내에 갔다가 밥 먹고 공항으로 슝. 도착. 포홍. 에이, 쌀국수 1등 맛집. 후. 여기 보면은 은근 로컬 치고는 정갈한 편이에요. 그릇도 이렇게 있고 깔끔하게 있는 편이고. 미쳤다, 미쳤다. 이게 로컬의 맛이야. 와, 레알 베트남 개덥다 여러분들. 습도 때문에 땀 개나요. 가기 전에 발 마사지 받으러 왔음. 나트랑은 항상 울고 있다. 이제 공항으로 갑니다.